샤넬 갖고 싶다 했었지? 자, 여기.
어머. 응?
K-팝, K-드라마, 그리고 나 K-키보드.
선 넘네.
더 이상은 버티기 힘들다. 사버려! 저는 아이패드 M1 정작 쓸데가 없네. 마치 내 이건 봐야 돼.
제발 죽여줘.
야, 포기하면 맘 편해 크크.
구조대 왔습니다.
어서 오고 크크.
아, 더워. 아니 왜 아직도 더운 거야? 미친 이것 때문이었네.
책상도 깔끔한데 왜 이렇게 우울해하세요?
백신 맞았는데 뽀로로 스티커 안 붙여줬잖아요. 리빙 포인트. 카메라 발열이 너무 심할 땐?
FH30으로 바꿔 사용해보세요.
어? 아 뜨. 어이 테슬라, 니 보조금 날리다. 뭐고 이거? 야, 폰 좀 줘봐. 왜? 뭐 좀 검색하려고. 이거? 아, 줘봐. 어? 아, 이거요? 제가 세상의 모든 술을 탐닉하는 알코올 아티스트라서요. 어우, 아따. 이거 확 출시만 해봐라. 바로 해체하라니까.